오늘 정치 와호장룡은 더불어민주당 박범계 의원, 자유한국당 홍문종 의원 두 분 모시고 이 주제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두 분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박 의원님.
네.
평양 실무협상 이후에 한 이 주 정도 만에 재협상이 이제 될 텐데요. 북한 김혁철, 미국 비건 대표가 이제 어제 하노이에 같이 도착을 했으니까 오늘쯤이면 본격적으로 의제협상 시작될 수 있을 텐데 정상회담 날짜가 이제 일주일 안으로 다가왔단 말이죠.
네. 그렇습니다.
어느 정도까지 진전이 될 거라고 예상을 하십니까?
어, 일단 트럼프 대통령의 반응이 나왔죠.
네네.
우리는 많은 일을 이뤄낼 수 있다. 아, 그렇지만 또 다른 한편에서는 서두르지 않을 것처럼 또 이 차 북미회담 이후에 삼 차를 또 예고하는 그런 발언이 예, 있었습니다.
네. 그랬죠. 이번이 마지막이 되지 않을 것이다. 네.
어, 아마도 비건이 이제 실무협상 대표인데요.
음. 네.
지난번 스탠포드 대학에서 아, 발언했던 내용을 저는 주목을 하고 싶어요. 결국은 북한의 비핵화와 관련된 조치가 어느 정도 나오느냐에 달, 따라서 상응 조치가 나오는 건데요.
네. 네.
과거 미국은 아, 트럼프 행정부도 그랬습니다.
음.
아, 소위 씨브이아이디에서 이제 에프에프아이디로, 즉 완전한 비핵화 조치 이후에 어떤 그 제재의 해제를 얘기를 했거든요.
네네.
근데 그 뒤에 변화가 됐습니다.
음.
아, 뭐 길게 얘기할 필요가 없이 동시적이고 단계적인 뉘앙스를 풍기고 있거든요.
네네.
그렇다면 어, 비건이 얘기한 것처럼, 스탠포드에서 얘기한 것처럼 영변의 검증 가능한 어, 사찰, 그 폐기, 예, 핵시설 폐기 플러스 알파인데, 에, 제가 이 프로그램에 나와서 말씀드렸듯이 에, 육자 회담의 결과물로서 어, 이천칠 년에 십삼 합의에서 언급하지 못했던 그 우라늄 농축시설의 문제를 거론할 가능성이 있다.
네. 핵시설 폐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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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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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만약 그렇게 된다면 어, 지금 제재의 해제가 아니라 제, 제재라는 건 풀면 다시 어, 또 작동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네. 음.
그래서 제재의 유예가 일부 있을 수 있고, 그것은 어쩌면 금강산 관광과 아, 개성공단, 특히 이 눈여겨볼 점은 금강산 관광 부분이다.
네. 음. 네. 음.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자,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관련 발언들을 많이 지금 내놓고 있습니다. 어제 오늘. 어제 나온 발언들 중에서 음, 나는 제재를 풀고 싶다. 하지만 북한이 의미 있는 뭔가 일을 해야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뭐 미국이 그동안 북한에게 바라는 완전한 비핵화, 뭐 먼저 비핵화를 해야 된다. 이 부분을 강조한 것 같기도 한데요. 근데 한편으로는 보면 트럼프 대통령이 자기 입으로 제재 완화를, 완화를 직접 얘기했다는 거. 이 부분은 좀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제일 걱정하는 것은요, 네. 결국은 예, 북한이 아이씨비엠하고 영변 핵시설 정도를 폐기하는 걸로 하고 그 다음에는 핵을 갖고 있는 나라로서 계속해서 핵 위협을 우리 남한 정부도 마찬가지고 일본도 마찬가지고 핵 위협 속에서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로 갈까 봐 굉장히 걱정을 많이 하는 거죠.
네. 이른바 핵 동결에서 그치는 거 아니냐?
핵, 핵 동결에서 끝이고 또 영변 핵시설 같은 것은 결국은 나중에 다시 재생 가능하다는 거죠.
네.
지금 그것이 없어진다 그래도 나중에 재생, 재생 가능해서 또 핵시설을 우리가 북한이 에, 또 다른 그 핵 도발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에, 열어놓게 되는 그런 결과를 초래하게 된다는 거죠.
음, 음. 네.
그래서 가장 저희가 지금 뭐 비건 얘기도 있고 저 트럼프 얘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얘기를 많이 합니다만은 이 남북한 이 핵 문제에 관해서 가장 걱정하는 분, 분들이 결국은 미국은 자기들이 얻어낼 것을 얻어냈다. 왜 아이씨비엠이 없으니까 미국을 위험할 수, 위협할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결국은 한반도에 있어서의 그 핵 문제는 결국 해결이 안 되는 거고, 음. 결국은 북한은 핵을 갖고 있는 나라가 되는 거고, 음. 그다음에 주변에 핵으로부터 안전하지 못한 여러 가지 그 unstable한 그런 뭐 상황을 만든다는 거거든요.
네.
트럼프 대통령이 계속 그렇게 얘기했지 않습니까? 비핵화를 해야 된다. 완전 검증 가능한 비핵화를 해야 된다. 그렇게 얘기했지만 지금 금방 끝날 것은 아니다.
네. 음, 음, 음.
한두 번 계속, 계속해서 만날 것이다. 이 얘기는 뭐냐면 한 번에 뭐가 우리가 원하는 답안이, 답안지가 없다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것이 저희로서는 가장 큰 걱정거리죠, 사실은.
음. 그게 이 차 북미 정상회담에서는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어도 앞으로 계속 이 부분을 얘기하겠다라는 얘기인 것 같기도 하고요. 또 트럼프 대통령 말 중에 북한의 궁극적인 비핵화를 보고 싶고 보게 될 것이다. 이 말도 했거든요.
맞습니다.
그렇다면 이 차 정상회담은 말씀하신 대로 많이 나가진 못하더라도 어느 정도 결과를 내놓고 또 시작하겠다. 이런 의미로도 좀 읽히는데요.
물론입니다.
네.
어, 남북 정상 간의 정상회담이 삼 차례 열렸거든요.
네.
그것이 단절적이고 분절적인 게 아니고 음. 다 아, 기존의 정상회담의 결과를 구체화하는 단계로 발전을 해왔죠.
연속적인 과정이었다.
연속적인 과정이란 말입니다.
네. 네.
마찬가지로 일 차 싱가포르에서의 북미 정상회담에서 어, 합의했던 내용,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 또 평화체제 구축, 그다음에 북미 관계 개선을, 개선을 구체적으로 어, 어떤 그 내용을 담는 것이 있을 가능성이 있다.
네. 음. 네.
이제 그렇게만 한다면 스몰 딜이다, 이제 뭐 이런 말씀도 하시는데, 저는, 어, 북, 어, 한반도의 비핵화와 관련된, 에, 관련된 포괄적인 어떤 로드맵, 에, 로드맵에 관한 어떤 합의도, 어, 뭐 제가 너무 나가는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아, 그렇게 뭐 배관시하거나 부정할 일은 아니다.
네. 네. 음.
한번 기대해 볼 만하지 않는가.
음.
그렇게 된다면은 삼 차, 사 차 북미 정상회담이 예고되는 거고요.
음.
그럼 구체적인, 구체적인 성과는 뭐냐? 아, 아마도 영, 영변이라는 곳은 북한의 핵시설과 관련해서는 거의 전부이다시피 할 정도로 국제적으로 그렇게 알려져 있는 곳입니다.
음. 구십 퍼센트라고 얘기를 하죠, 다들.
그렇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의 폐기는 굉장한 의미가 있는 거고요.
음.
그것을 에, 국제적인 검증 하에 이루어진다면 대단히 의미가 있는 거고, 어, 또 하나 어, 더 나가서 어떤 뭐 플루토늄 플러스 어, 농축 우라늄 시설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포괄적 합의가 있다면 어, 상당히 진전된 것이다.
네. 네. 음.
거기에 대한 어떤 그 상응, 상응 조치로서의 뭐 연락관의 파견이라든지 또는 더 크면 연락사무소를 둘 수 있는 거고, 개성공단, 금강산 관광 또는 뭐 철도 도로 연결과 관련된 무엇, 뭐 경제협력 카드 이런 것들이 에, 뭐 좀 기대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네. 음. 네. 음. 북한이 내놓을 수 있는 거는 아까 말씀하셨던 영변 핵시설 플러스 알파인데 그 알파라는 것은 우라늄 농축시설 해제라든지 이런 다른 추가로 비핵화할 수 있는 그런 걸 구체적으로 나올 수 있을 것이다.
네, 네, 그런 것들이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대를 하시는 거고요.
비건이 스탠포드에서 그렇게 암시를 했죠.
네. 거기에다가 우려하시는 부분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비핵화 로드맵 정도는 보여줘야 안심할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되는 것 같은데요.
예, 이제 이 핵 문제에 관해서는 북한이 전과자거든요. 옛날, 옛날에 제네바 합의에 의해서 절대 핵무기 안 갖겠다 그랬지 않습니까?
<laughs> 네. 음, 음, 음.
그리고 저거 수조를 벗, 갖다 부었어요.
네.
그리고 또 나라에서 수, 수억을 갖다 넣었는데 결국은 핵, 핵 문제를, 핵을 갖게 됐지 않습니까?
음. 음.
그 결국은 우리가 돈도 일조 사천억밖에 저희가 그 환수를 못 받았어요. 음. 이 문제에 관해서는 이분들이 전과자다라는 걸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된다, 그런 생각을 하고요.
음. 속지 말자 이 말씀이시네요.
예, 속지 말아야 된다는 얘기고요.
네.
또 하나 굉장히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문제가 사실은 그 우리 그 남한에 속해 있는 우리 그 이른바 진보 세력과 보수 세력과의 갈등을 더 부추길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네. 네. 음.
뭐냐? 우리 진보는 일단 문재인 대통령도 그 말씀 하셨어요. 어떻게 하든지 경협을 해서 뭐 철도도 놔주고 뭐 금강산도 재개하고 개성공단 말씀을 하셨는데 음. 저희가 끊임없이 뭘 얘기하는 거냐면 완전한 비핵화가 되기 전에는 우리는 그거 한 발자국도 나가서는 안 된다.
음.
전번 국회에서도 경협비용 백조인가 그 나라에서 달라고 그랬는데 저희가 안 줬거든요.
네.
그래서 그 사람들에 대한 제가 지금 이 문제에 관해서 이렇게 여, 여러분들과 컨택을 하면서 제가 느끼는 것은 남북 간의 문제보다 지금 더 중요한 것이 우리 안에 있는 구성원들 사이에 이 문제에 관해서 엄청난 그 파열음이 있다는 거죠.
음.
왜 자꾸 퍼주냐. 음. 다른 나라 사람들이, 다른 그 외국에 있는 사람들이 오히려 북을 적극적으로 압박을 해서 비핵화에 다, 다다라야 된다고 얘기함에도 불구하고 음. 우리는 일단 퍼주는 거 먼저. 왜? 저 사람들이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핵무기도 갖고 결국 약속을 안 지킨 과거가 있는 것을 분명하고 확실하게 알면서 왜 이렇게 바보 같은 짓을 우리가 앞장서서 하느냐.
네. 음.
그리고 그건 사실 트럼프 대통령도 그렇게 얘기한 거 아닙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뭐 경협, 남북 경협 하려고 그런다. 금강산 뭐 하자 그런다. 우리가 다 알아서 할 테니까 북한에 관한 그 저 제재를 풀어달라. 지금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 아니겠어요? 그, 그것은 결국은 북한을 한반도를 비핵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엄청난 장애 요소가 될 것이다.
음. 음.
지금 말씀하신 게 이제 문 대통령이 트럼프랑 통화할 때 남북 경협 우리가 떠맡겠다라고 한 발언에 대한 비판적인 발언이신 거죠?
그걸 네. 그렇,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게 굉장히 많은 분들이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우려하시는 부분이 그런 부분이다. 북한은 아직까지 아무것도 구체적으로 나온 게 없는데 우리만 퍼주거나 뭐 이렇게 된다.
나온 건 없는데 자꾸 예, 제가 저, 좀 죄송한 얘기입니다만 전과자라는 표현까지 썼거든요.
이런 우려를 하시는 거죠? 네. 네.
안 갖는다고 그러고 가졌잖아요.
네.
그리고 우리하고 약속한 거 지키지 않았잖아요.
네.
근데 그거를 우리가 어떻게 자꾸 믿고 우리가 먼저 퍼주고 우리가 먼저 철도 놔주고 우리가 뭐 금강산 재개하고 왜 미국 외국 대 미국도 안 그렇게 하고 또 많은 그 주변 국가들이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우려를 표명하는데 우리가 앞장서서 그 일을 해야 될 필요가 뭐 있냐 말이죠.
음. 네. 알겠습니다.
제가 좀
이런 우려가 있는데 문 대통령이 이렇게 제안을 한 이유가 있겠, 있지 않겠습니까?
반박을 좀 드리면, 아, 북한이 중국식의 또는 베트남식의 개혁 개방, 도이모이, 지금 이제 베트남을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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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하노이야말로 말 그대로 이제 북한 대사관도 있지만, 에, 도이모이 소위 베트남식 개혁 개방의 상징이란 말이에요.
네. 음.
그것의 가장 상징적인 효과는 아이엠에프의 가입입니다. 근데 문재인 대통령께서 만약에 평화체제가 구축되고 북한의 시장이 개방되는데 우리가 먼저 도로나 철도와 같은 자본 투자를 하지 않으면 정말 어, 남 좋은 일만 시킬 가능성이 저는 있다는 겁니다.
음.
그래서 어, 적어도 뭐 우려하시는 비핵화의 부분은 분명하게 짚고 넘어가되 상응 조치로서 시장이 열릴 가능성이 있고, 예, 일본도 저는 투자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 평화체제 구축과 어, 비핵화의 기여는 문재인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이 했는데 정작 어, 우리 경제에게 새로운 어떤 기회를 줄 그런 투자 부분에 있어서 그것을 다 퍼주기로 이렇게 매도하신다면은 그것은 전체적으로 투자와 경제적인 상응 효과에 대한 그 로드맵을 이해하지 못하는 비판이다.
한반도 평화의 과실을 다른 나라가 오히려 먼저 가져갈 수 있으니까 우리가 선점하기 위해서라도 이런 정도를 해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잘못하면 그런 위험성이 높기 때문에 바로 그런 측면 때문에 문재인 대통령께서 이번에 북한이 비핵화 조치를 견인하기 위한 상응 조치로서의 한국의 역할, 그러면서 김의겸 청와대 대변인이 그것은 무슨 의미냐?
그 말씀이시네요. 음.
협상 카드의 종류를 늘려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얘기는 바로 상응 조치와 관련해서 우리가 어, 대북 협력 카드를 에, 우리가 늘려줄 수 있고 우리가 기여할 수 있다라는 음.
네.
그것을 긍정적으로 생각해야지 에, 그것을 퍼주기로 한다면은 어, 언제까지나 그렇게
음.
에,
지금 한다는 건 저는 잘못됐다는 얘기입니다.
미국의 입지를 좀 넓혀주는 의미에서의 어떤 전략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고요.
근데 이제 우, 우선순위가 있다는 거죠.
네.
우선순위가. 저희가 지금 원하는 건 뭐죠? 완, 완벽한 그 북한의 핵 철폐 아니겠습니까?
네.
예, 비핵화 아니겠습니까?
비핵화죠. 네.
그럼 북한은 그거를 지금 지킬 의사가 없는데 저희가 보기에는 당, 저 빠른 시일 내에 그것을 확실하고 분명하게 비핵화할 그런 기미가 보이지 않는데 지금 사실 솔직히 말해서 비건과 그 김영철인가요?
네.
뭐 대화하면서 열두 가지 의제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과연 그 양반들이 비핵화에 대해서 알고는 있는 건지, 그리고 그거 아니 아니 그런 정도의 생각이 들도록 계속해서 말하자면 실질적인 것에 대해서 뭔가 지금쯤은 해답이 나와야 되는데 해답이 나오지 않고 있잖아요.
네. 아. 네. 네. 음, 계속해서 우려를 하시는 거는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저, 제가 생각하기엔 이 문제에 관해서 우리가 좀 더 조심해야 된다.
네. 음, 음.
그것이 이루어지는 어느 정도의 말씀하신 대로 로드맵이 만들어진다면 저희가 그거 퍼주기 아니라 우리가 미리 그 경제적인 그 선점 효과를 누리기 위해서 뭐 한다는 것에 대해서 반대하고 싶지 않습니다만은 지금은 전혀 그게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자꾸 저렇게 먼저 퍼주기만 해가지고 결국은 우리가 또 나중에 또 당하는 거 아닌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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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결국 회담에 대한 평가는 회담이 끝나봐야 내릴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물론입니다. 예. 근데 김혁철 비건이 굉장히 서운해하실 거예요.
네.
네.
<laughs>
예, 그렇게
네.
알겠습니다.
자유한국당의 아주 저 중추적인 의원님께서 이렇게, 예, 그분들이 비핵화에 대해서 뭘 알겠느냐고 하는데 그분들이 비핵화의 지금 협상 담당자입니다.
아니 근데 지금 뭐, 뭐 내놓은 게 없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비핵화에 대해서 제가 말, 드리는 말씀, 아니 아니 제가 드리는 말씀은 비핵화에 관해서 모른다는 의미가 아니고
예, 그것은 너무 고춧가루를 너무 많이 뿌리신 것 같아가지고 좀
네.
비핵화를 할 의사가 없는 것처럼 보인다는 말씀을 아마 그렇게
음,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요?
됐습니다.
자,
예.
예.
이번에는 국내 정치 현안 짚어보겠습니다. 자유한국당 황교안 당대표 후보가 전당대회 티비 토론회에서 박근혜 전 대통령의 탄핵 절차가 부당하다 이런 의견을 내면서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수습에 나섰는데 여전히 입장이 모호한 거 아니냐 이런 의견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자, 박 의원님, 절차상 하자가 있었다.
네.
쉽게 탄핵을 결정한 것은 타당하지 않다. 그동안 사실 황교안 전 총리가 입장, 이 부분에 대해서 입장을 계속 안 내놨습니다. 이번에 이렇게까지 얘기를 한 건데 이런 발언에 대해서 법조인 출신이시니까 어떻게 바라보십니까?
이제 황교안 대표가 되는 거예요.
음.
저는 뭐 거의 백 퍼센트라고 보고, 어, 오십 퍼센트냐 육십 퍼센트냐 이걸 넘기느냐가 이제 관건인데, 어, 대표가 되실 분에게 정말 뭐 막말을 할 수는 없고요.
네. 네.
어, 뭐 자유한국당의 일부 의원이나 예, 뭐 아니 가끔 화가 나면 막말이라기보다는 이제 소리를 좀 지르긴 하는데요.
막말은 원래 안 하시지 않습니까? <laughs> 네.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황교안 전 총리의 어떤 입장이 굉장히 지금 난처합니다. 무슨 얘기냐 하니 국회가 했던 탄핵소추안과 그 결과로서의 헌법재판소의 탄핵 결정의 수혜자라면 수혜자예요.
네. 네.
대통령 권한대행은 사실상 능동적 행정행위를 못할 뿐이지 대통령의 권한을 똑같이 행사하는 겁니다. 그렇게 대통령의 직에 있었어요. 꽤 오랫동안, 몇 개월 동안.
네. 음.
그런 분이 지금 탄핵에 대해서 그건 잘못된 거다라고 얘기하면은 자승자박 자기 모순이 되는 거죠.
네.
또 법리적으로 헌법재판소와 법원은 우리 헌법상의 별개의 기관입니다. 헌법기관입니다.
음.
헌법재판소는 자기 고유의 증거 절차와 증거 법칙에 의해서 심판할 수 있는 겁니다.
음.
그렇게 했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법원의 유죄 판결 확정을 받고 나야지 음. 에, 탄핵을 했, 했 것이 적절했다라는 절차상의 하자의 지적은 저는 오랜 동안 한 삼십 년 검사 생활하신 분으로서는 그것은 알고서도 저렇게 뭐 전당대회니까 뭐 이해는 됩니다만 조금 얼굴이 뜨거우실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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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처한 입장을 반영한 것이다. 권한대행 당시에는 사실 아까 그 저희 봤습니다만 수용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단 말이죠.
탄핵 결정 존중해야 된다고 했죠. 예, 그렇습니다.
입장이 네. 바뀐 걸까요?
세모라고 이제 이게 얘기를 나오더라고요. 근데 오엑스 선택이어서 할 수 없이 오에 그러면 약간 둥그런 세모인가요? 이제 그렇게 <laughs> 싶은데 아마 당신께서 좀 어려운 그런 입장을 정치적으로 얘기하신 거 아닌가. 뭐 이해는 합니다만 그래도 꼿꼿한 모습을 보여줘야죠.
황교안 후보가 오엑스를 선택하라고 나와서 곤란했고 사실은 세모를 선택하고 싶었다. 이게 이제 뭐 처음에 말한 것도 그렇고 나중에 세모로 정정한 것도 그렇고 결국은 전당대회에서 어떤 그 득표 전략 이런 거라고 봐야 될 텐데 유효하다고 보십니까?
아, 유효하다고 보겠죠. 왜냐하면 이제 저희 당에서는 아무래도 탄핵에 관해서 부정하는 세력이 에, 더 많다고 볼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음, 더 많습니까?
예, 더 많다고 볼 수밖에 없죠.
음,
그리고 지금 또 그, 그런 사람들이 점점 더 늘어간다고 볼 수밖에 없고, 이게 아마 그 전당대회 과정이니까 그런 말씀을 하셨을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런 분위기군요. 음,
근데 저희가 이제 그 황교안 대표를 이제 대표가 거의 되실, 거의 되실 것, 거의 되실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그 뭐 모르겠습니다.
네. 어, 예. 네.
지금 뭐 여론조사가 예, 예.
지금 모두가 그렇게 얘기하고 있으니까요. 네.
그래서 뭐 그럴 것 같은데 이분이 제일 저희가 예, 걱정이 저희 안에서 이분 별명이 황희정승이에요.
네. 네.
황희정승, 황희정승.
황희정승. 아, 너도 맞다. 너도 맞다.
예?
이렇게 한다.
예, 뭐 이것도 맞고 저것도 맞고 이 일도, 이 일도 맞고 저 일도 맞고.
네. 네.
음. 그래서 이 좀 평화롭게 모든 사람들의 의견을 좀 수렴하는 음. 그런 장점이 있는 반면에 야당의 총지휘봉을 쥔 사람으로서 그것이 그 국민들이나 당원들로부터 좀 뭔가 질책을 받는다고 할지라도 아닌 건 아니라고 하고 긴, 긴 거는 기라고 얘기해야 되는 거지, 저렇게 말씀하셨다가 막 또 여당에서 뭐라고 얘기하니까 또 세모라고 얘기하고 또 뭐 어디 또 다른 자리에 가서는 또 뭐 동그라미라고 얘기하고 X라고 얘기하고 이런 식으로 얘기한다는 평가를 좀 받고 있어서 제가 뭐 전당대회 전혀 한 표밖에 없는 사람입니다만은 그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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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의미에서 좀 걱정이 된다 이런 말씀을 아니 드릴 수가 없네요.
음. 명확한 메시지가 필요하다. 그런 말씀이시네요. 음, 음. 음. 네. 음. 네, 네. <laughs> 아, 조직이 있으시잖아요. <laughs> 네, 좀 걱정된다 말씀이신데. 지금 자유한국당 걱정하고 있는 게 사실 지금 급격하게 우경화되고 있다 이런 지금 비판을 지금 받고 있단 말이죠. 전당대회 과정에서. 전당대회 분위기도 그렇고 오일팔 발언 논란도 그렇고요. 이번에 탄핵 타당성에 대해서 황교안 전 총리 발언도 그렇고. 이제 이렇게 되면 어쨌든 그래도 말씀하신 대로 황교안 후보가 지금 우세한 상황이고 김진태 후보가 약진하는 거 아니냐. 지금 분위기로 봐서는 가장 큰 피해자는 오세훈 후보 아니겠느냐 이런 얘기들 나오고 있는데 이런 분위기에서 이제 자유한국당이 당대표를 새로 선출하고 황교안 후보가 대표가 된다. 제일 여당으로서, 여당으로서는 어떻습니까?
황교안 뭐 대표가 된다.
네.
아, 황교안 전 총리 법무부 장관 때부터 제가 이제 대정부 질문 통해서 많이 상대도 했고 법사위에서도 많이 뵀는데요.
네.
에, 황해정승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그렇지는 않을 겁니다. 제가 보니 칼칼한, 예, 칼칼한 면은 있어요.
대표가 된 뒤에는요?
예, 그건 틀림없는 시 있는데, 에, 그 일 등은 뭐, 뭐, 따놓은 당상인데, 문제는 태극기 부대에 대한, 어, 오늘 여론조사도 나왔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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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국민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자유한국당과 결별해야 된다라는 아, 얘기는 민주당의 지지 플러스 약 이십 퍼센트 이상의 중도 세력, 중도 국민들이 에, 자유한국당이 우경화되는 걸 반대한다는 얘기거든요.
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유한국당을 지지하는 세력들의 다수는 태극기 부대를 포용해야 된다 이런 취지고, 어, 그 망언, 오일팔에 대해 망언을 한 그 세 분의 의원들에 대한 징계도 반대하는 여론이 더 높아요.
음. 음.
자유한국당 지지하는 분들 중에는.
네.
그런 측면에서 자유한국당이 급격히 극단적으로 우경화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는데, 그 핵심은 저는 박근혜 전 대통령이라고 보는 겁니다.
음.
박근혜 전 대통령의 에, 아직 재판도 확정이 안 됐지만 어떻든 최종적으로 석방, 아, 특별 사면과 같은 그러한 어떤 석방이라는 아주 고도의 그런 노림수가 있기 때문에 그것이 전당대회 이후에도 자유한국당 내부의 굉장한 어떤 쟁점, 정치적 쟁점이 되고 그것이 궁극적으로는 국회까지도 영향을 미치는, 국정까지도 영향을 미치는 매우 불안 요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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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회에 긍정적인 영향이 될 것 같지는 않다는 말씀이신 거죠?
대단히 불안정, 대단히 불안정한 요소가 됩니다.
음, 저 지금
국정 운영의 발목을 잡을 요소가 크죠.
한국당 전당대회 지금 흥행이 원래 이제 전당대회 하면 컨벤션 효과가 확 올라와서 지지율도 좀 올라가고 국민들 관심도 많이 끌고 해야 되는데 지금 국민들 관심은 굉장히 높습니다. 그건 맞는 것 같고요.
네.
그런데 지지율 보면 좀 떨어지고 있단 말이죠, 오히려.
네.
이런, 이런 분위기, 전당대회가 지금 제대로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는지 어떻습니까?
이제 당원들이 제일 걱정하는 것이요.
네.
이제 세 분이 이제 너무 많이 다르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일 걱정이 이, 이 전당대회가 끝나고 난 다음에 당선된 분이 이 세 분들이 얘기했던 얘기를 잘 아우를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있는 거죠.
음, 음. 네. 음. 음. 네.
그에 아울러서 하나의 축제로 모든 것을 다 수렴하는 그런 대표가 된다 그러면 이번 전당대회가 굉장히 좋은 전당대회가 되리라고 생각하는데, 지금으로 봐서는 오히려 이, 이른바 오세훈, 이른바 김진태, 황교안 이분들이 결국은 다 따로 놀게 되는 그런 전당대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끝나고 나서 예, 지금 이제 물론 후보자들끼리는 뭐 그런 것이 좀 드문, 저, 그렇게까지 심하진 않습니다만은 후보자를 지지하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상당히 그 앙금이 많이 생기고 있거든요.
음. 네. 음. 전당대회 끝나고 나서의 어떤 후유증이 그렇게 나타날 것이다. 네. 음.
그래서 그 앙금을 전당대회 이후에 어떻게 그것을 해소할 것인가. 아까 이제 그 태극기 말씀을 하셨는데 음. 태극기 문제도 저희 당에서는 굉장히 심각한 문제거든요. 지금 국민 전체 육십 퍼센트가 그거 태극기는 결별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결별 저기 한국당에서 결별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음. 네.
그러나 지금 대부분의 그 한국당을 지지하는 그 보수 세력은 태극기 없이는 다음 성주 총선에 우리가 돌파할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그것이 이 전당대회 기간 동안 이, 이른바 태극기와 음. 또 태극, 뭐 오세훈과 또 우리 황교안과 이 서로 의견이 굉장히 다르고 그게 첨예하게 다르고 결국은 서로 하나가 될 수 없는 지경까지 이르는 그런 전당대회가 된다 그러면 음.
음.
그것이 한국당 전당대회로서는 아주 최악의 경우죠.
예, 태극기 부대가 지금 현재 한국당의 가장 큰 딜레마다 이렇게 들리는 것 같은데 결국 전당대회 끝나고 나서 어떻게 통합하느냐 이 분위기는 조금 시간이 있긴 합니다만은 공천으로 나타나지 않겠습니까?
어, 글쎄요, 공천으로 나타나겠죠.
네.
그러나 뭐 아시다시피 지금 태극기라는 분들이 밖에 지금 현재 존재하고 있고요.
네.
지금 현재로서는 그분들이 따로 독자 세력화해서 따로 공천도 하고 또 따로 그 독자 세력을 확보해 나가겠다.
음. 음.
지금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거든요.
네. 음.
그랬을 경우에 과연 어 물론 이제 수도권이나 이런 데서는 당이 더 어려워질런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제 티케이나 이런 데서는 굉장히 괄목상대할 만큼 그 태극기 세력들이 많이 그 역할을 하고 있고 커지고 있기 때문에 이 저희로서는 사실 굉장히 큰 걱정거리일 수밖에 없죠.
음. 음. 네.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이 정도 하고요.
네, 솔직하신 말씀.
자, 한 오 분 정도 시간이 남았습니다. 지금 음, 국회 밖에서 지금 여러 가지 얘기들 가지고 난타전을 벌이고 있는데 그중에서 환경부 산하기관 임원 사태 강압 의혹이라고 불리는 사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홍 의원님, 자유한국당의 경우에는 초대형 블랙리스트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 이유가 뭡니까?
그게 블랙리스트가 맞죠. 근데 이제 여당에서는 그걸 체크리스트라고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제 저는 제가 여당일 때도 사실 그런 얘기를 했는데요.
네.
그 대통령이 바뀌면 그 워싱턴에 오천, 오천 명의 주민이 바뀝니다.
네.
그건 뭐냐면 그 행정부를 이끌어갈 사람들이 다 거기 모여서 그 대통령과 뜻을 같이 하고 나라가 그 방향으로 나갔으면 좋겠다는 사람들이 같이 일하게 되는 거죠.
음. 네. 음. 그건 자연스럽고 당연한 거라고 보십니까?
다 자연스럽고 당연한 거죠.
음.
그런데 죄송합니다만은 저 당께서 옛날에 물론 저 민주당께서 저, 죄송합니다.
네.
제가 그 뭐 폄하하려고 말씀드린 거예요. 예, 저 민주, 민주당에서 블랙리스트라고 해서 물론 뭐 좀 성질은 다르다고 볼 수 있어요.
네.
뭐 저, 저도 보기에 성질은 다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게 문제였다면 이것도 더 큰 문제죠. 김태우라는 사람이 맨 처음에 얘기할 때 음. 그런 거 없다고 거짓말했잖아요. 그죠? 그럼 왜 거짓말을 했을까요?
김태효가 얘기하고 난 다음에 그게 있다고 얘기했잖아요. 그죠? 그리고 아시다시피 그 이사장, 저기 그 환경부 장관 그거 하는데 열일곱 명 중에서 일 등서부터 오 등까지는 다 덜어내고 다시 거기 옛날에 노무현 정권 때 무슨 민정수석실, 뭐 사회수석실 뭐 그런 사람을 선정했잖아요.
네.
음. 저는 그것이 나쁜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음. 그런데 전에 그걸 블랙리스트라고 얘기했으면 음. 이거는 더한 블랙리스트죠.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음. 왜 남아 하는 거는 블랙리스트라고 얘기하고 본인들 하는 건 블랙리스트 아니라고 얘기합니까? 음. 그건 말이 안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더 중요한 거는요.
네.
지금 우리 저 박범계 의원님께서는 제 얘기에 동의 안 하시겠습니다만은 음. 지금 대한민국 곳곳에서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음. 이거 하나만 터진 거죠. 사실은 저희가 듣고 제보받고 하는 일들은 한두 가지가 아니죠.
네.
제가
다 리스트에 의해서 지금 돼가고 있는, 예.
시간 얼마 안 남았죠?
네.
이만큼 주셔야 되는데 좀 말을 빨리 해야 되겠어요.
음.
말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
합법적인, 천천히 해도 돼요? 합법적인 체크리스트다라는 것이 이제 저희 당과 청와대의 입장이에요.
네.
지금 홍문종 의원님이 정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집권하고 실질적으로 권력을 운영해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아시는 거예요.
네.
에, 이 그 환경관리공단은 공기업입니다.
음.
공공기관이긴 하지만 우리 헌법상의 직업공무원 제도가 적용되는 소위 공무원이 아닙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어, 역대 정권마, 정권마다 아까 미국 예를 들으셨어요. 오천 명이 바뀐다고 그랬죠. 우리나라도 정권이 바뀌면 음. 공기업의 임원들을 대폭 교체합니다. 그것은 이명박 정부 때도 그랬고 노무현 정, 문재인 정부, 참여정부 때도 그랬고 박근혜 정부 때도 그랬습니다.
네. 네.
자, 이런 측면이 있고요. 두 번째는 박근혜 정부 때의 문학의 블랙리스트는 민간에 대해서 한 겁니다.
네.
그리고 고도로 계획을 갖고 조직적으로 치밀하게 한 거예요.
지금 차이점에 대해서 얘기하시는 거죠?
인, 예, 인사가 지금 그 문제가 아니고 아주 첫째는 가장 예산에 관한 문제였고요.
음. 네.
다 공기업과 관련해서는 경영의 효율성이라든지 또 정부와의 여러 가지 이 그 뭐 그걸 코드라고 말씀하시는데 어, 일종의 집권 세력과의 어떤 지향을 같이 하는, 가치를 같이 하는 그런 측면이 공기업은 굉장히 중요한 측면이 있는 겁니다.
음. 음. 네. 네.
그래서 민간기업하고는 다른 거예요. 그런 측면에서 장관이 그 환경관리공단의 상임감사의 어떤 그 감독권을 행사하는 차원에서의 개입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음. 음.
당연히. 또 대통령의 임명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청와대 인사수석실에서 거기에 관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음.
이 두 가지 방향은 전혀 무리가 없는 거예요. 과거 정부가 다 했던 일들이고 훨씬 규모도 컸고요.
음.
아직까지 제가 알기로는 이, 박근혜 정부에서 임명한 공기업 수장들이 꽤 있습니다.
네.
있습니다.
네.
임기를 넘어서까지도 지속하신 분들이 꽤 있어요. 그런 측면에서 이것을 검찰이 전 뭐 수사를 하고 있는데 그 수사의 핵심이 홍 의원님하고는 포인트가 좀 다르죠.
네.
홍 의원님은 왜 거짓말을 했느냐 이제 이런 포인트고 그래도 이해를 하시는 거예요. 그 인사에 관해서는.
네.
근데 뭐 거짓말인지 아닌지는 더 따져봐야 될 문제인데 검찰이 이 부분을 박근혜 정부에서 국정농단 일환으로 했던 심지어 문체부의 직업공무원 제도가 적용되는, 신분보장이 적용되는 공무원들을 덜어냈지 않습니까?
음.
예? 파냈지 않습니까?
그거랑 다릅니까?
그것과 다른다고 저는 봐야 되는 겁니다.
예.
음.
공기업이기 때문에
네.
제가 드리고 싶은
그렇습니다.
네.
말씀은요. 노무현 정권 때 뭐 블랙리스트라는 게 그때부터 존재했어요. 그 전에도 존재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불거져가지고 박근혜 대통령을 문제 삼기 위해서 블랙리스트라는 걸 확대 재생산한 것뿐이죠.
네.
그리고 것들이 계속 계속 있었, 있었고요.
그러니까 그 전에 코드 인사라고 얘기했던 것이 지금의 블랙리스트다 이렇게 보시는 겁니까? 네.
제가 보기에는 그게 과했냐, 뭐 자, 조금 우리가 생각하기에 상식에 어, 어긋났냐 하는 정도는 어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니 우리가 눈에서 맨날 보고 있는 게 그거 아니겠습니까?
네. 음.
그리고 지금 제가 박범계 의원님한테 말씀드리는 거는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집권했던 사람 한 사람 제가 이해를 해줄 수 있겠다.
음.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 그러나 대한민국 전역에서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어요. 음. 그리고 이 여당 귀에는 안 들리는지 모르지만 저희 귀에는 매일 아우성으로 들려요. 이 블랙리스트 때문에 할 수, 살 수가 없다. 출연할 수가 없다. 말할 수가 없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만 하죠.
하는.
그 조윤선 장관이나 김기춘 비서실장 전 비서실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법적인 처벌을 받았지 않습니까? 이거랑 지금 자유한국당에서 블랙리스트 초대, 초특급이라고 얘기하는 이거랑은 어떤 게 다른 건지만 간단하게 하고 끝을 내죠. 네.
민간과 공공영역이 다른 거죠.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민간이냐 공공이냐.
문화계 블랙리스트 인사들은 다 영화계 인사들이고 문화예술계 인사들입니다. 정부가 아무런 인사권을 갖고 있지 않아요. 그런데 지금 문제되는 공기업의 수장이나 임원, 감사 등등은 다 대통령이 임명권을 갖고 있습니다. 청와대가 개입 안 할 수가 없는 것이고 장관이 개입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네.
또 장관은 합법적으로 감독권이 있습니다. 지휘감독권이. 그런 차원에서 시행이 된 거예요. 예.
어쨌든 이 얘기는 조금 더 논란이 지속될 것 같고요. 오늘은 정치 와호장룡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박범계 의원 그리고 홍문종 의원 두 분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